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안녕하세요. 네, 저는 끝장토익에서 리딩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김혜미입니다. 네, 그럼 그 중에서 자, 파트 파이브부터 시작할 건데 파트 파이브는 총 구 분 안에 푸셔야 되는데 삼십 문제를 구 분 안에 풀기 너무 어렵죠. 자, 그러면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하셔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자, 그게 바로 품사 문제입니다. 품사 문제와 어휘 문제 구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우리 A, B, C, D 보기를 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해설지 첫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A, B, C, D가 이렇게 있을 때 A는 똑같죠? 그런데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거의 차이는 왼쪽은 reduce라는 같은 단어인데 생긴 것만 다른 거고, 자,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건 아예 단어 자체가 다른 거예요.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품사 문제는 사실은 단어 뜻 몰라도 품사만 잘 따지면 풀 수 있는 네, 품사 문제. 자, 이걸 바로 우리는 먼저 풀어야 되는 문제, 요 문제를 공략합니다. 자, 시간이 부족하면 이러한 문제를 먼저 싹 다 풀고 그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 자, 이러한 문제를 푸는 건데 이러한 문제도 무조건 넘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시간 관리 비법은 정말 어려운 문제를 스-, 스킵하는 건데 찍으라는 게 아니라 순서만 쉬운 문제 먼저 풀자는 거예요. 자, 쉬운 문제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어려운 문제로 넘어가자는 거예요. 자, 일 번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여러분. 자, 일 번 문제 보시면 일 번 문제 맞추셨나요? 음. 자, 여러분 일 번 문제 어렵지 않게 자, can이라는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구하는 문제였는데 중간에 부사가 이렇게 낄 수 있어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자, 이 자리에는 여러분 부사 건너뛰고 요 자리 구하는 거예요. 자, 공식은 자, 조동사 다음 동사 원형 요 공식을 이용합니다. 조동사 다음은 무조건 동사 원형이에요. 단 중간에 부사가 수식어가 낄 수 있다. 요것만 명심하시면 돼요. 여러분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네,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시작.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맞아요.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자, 그렇다면 여기서 혹시나 어 이게 무슨 문제지? 라고 어렵게 생각하셨던 분은 A번이 명사라고만 생각하셔서 어렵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자리에 어찌됐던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 하는데 A, B, C, D 중에서 동사 원형으로 들어갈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자, 처음 보는 단어의 품사이긴 하지만 이 단어가 딱 명사야 라고 해서 못 박아둘 게 아니라 아, 얘가 동사도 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해요. 그래서 정답은 A번으로 보시면 되고 자, 얘는 감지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우리 일단 공식으로 푸는 문제는 자, 제가 이런 공식이 이렇게 적용되는 거예요 라고 설명드리고 해석 없이 공식 적용만 하고 넘어갈 거고 공식의 원리는 여러분들이 뭐 입문반 아니면 기본반, 중급반 아니면 실전반 각자의 레벨에서 배우신 원리가 있을 테니까 오늘은 해설 특강으로 원리보다는 공식 적용, 해석 또는 해석하는 문제는 해석 아니면 네, 공식 적용하고 문제 푸는 것들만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이번 문제도 엄청 잘 나오는 문제인데, 자, 대명사 문제는 매회 정기 토익에 한 문제 이상, 자, 두 문제 또는 많으면 세 문제, 부정대명사까지 세 문제 정도가 출제되는 네, 카테고리고요. 자, 반드시 알아주셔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자, 얘가 접속사예요. 그 다음 빈칸. 여러분, 그 다음이 has asked가 동사입니다. 자, 토익이 굉장히 좋아하는 자리 중에 하나예요. 접속사, 빈칸, 동사 자리. 그럼 빈칸은 무슨 자리? 주어 자리. 주어 자리에는 누구? 주격 정답이에요. 자, 그래서 정답은 D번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은 자, 우리 여기에서 대명사 문제가 많지 않았지만, 자, 여러분 첫 번째 제가 해설지에 써드렸습니다. 오른쪽에 별표만 치세요. 소유격 플러스 명사가 가장 많이 나오는 인칭 대명사 패턴이에요. 자, 그래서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오늘 반드시 암기하십니다. 소유격 플러스 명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소유격 플러스 명사. 다시 시작. 소유격 플러스 명사. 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소유격 다음에 빈칸이다. 여기 자리에 무슨 뭐 무슨 품사가 들어가야죠? 명사가 들어가야죠. 반대로 얘기해 볼게요. 명사 앞에가 빈칸이다. 누구 정답? 소유격 정답이고 이러한 패턴을 엄청 좋아한다는 거예요. 자, 반드시 알아주셔야 하고, 자, 우리 재귀대명사는 네, 관용적인 표현 정리해드렸고, 자, 우리 소유대명사는 소유격 플러스 명사가 네, 많이 어, 명사의 의미라는 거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자, 주격이 정답이긴 했지만 소유격 플러스 명사까지 같이 정리하면서 넘어갈게요. 자, 우리 그러면 자, 좀 넘어가서 백육 번 보도록 할게요. 조금 넘어갈게요. 백육 번. 자, 백육 번 보시면 여러분, 자, 이런 문제들 놓치면 안 되는 문제예요. 시간이 부족하다. 난 어, 한 세 문제, 다섯 문제가 남았다. 근데 이 문제 중에 두 문제 풀어야 한다. 그럼 이런 문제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A, B, C, D 똑같은 거. 자, 그럼 여러분 잘 보실게요. A, B, C가 똑같이 생겼는데 그 중에서 to나 ing 동사가 아닌 것과 동사인 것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먼저 네, 참가, 어, 판단하셔야 되는 게, 자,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 보시고 동사 자리라면 to나 ing를 제외시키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찾아볼게요. 자, 어, 여러분들이 어, 적용하셔야 되는 건, 자, 문장에서 주어 동사는 반드시 하나가 있어야 해요. 자, 그런데 여기 many부터 여기 어, organization까지 봤을 때 주어 동사, 동사가 있어요? 없죠. 그럼 빈칸이 무슨 자리? 동사 자리. 자, 방금 봤던 것처럼 매직 공식 number one, 동사 자리에 to나 ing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A랑 D 중에 고르시면 돼요. 그러면 A랑 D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동사라고 해요. 그러면 차분차분 내 공식을 순차적으로 적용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동사 공식을 적용합니다. 동사는 수, 대, 시 순서대로 풀어주시는 거고 우리는 이거를 수일치, 자, 수동태, 그 다음 시제라고 하는데, 자, 편리하게 수태시, 수태시 합니다. 자, 동사 문제가 나왔다면 수태시 순서대로 파악하는 거예요. 자, 이 부분만 읽어볼게요. 동사가 나왔다면 어떤 순서대로 파악하죠? 시작. 수태시, 다시 시작. 수태시. 그러면 먼저 뭐 먼저 판단한다? 수일치 먼저 판단한다. 그쵸? 네. 그러면 수일치 판단해 볼게요. 자, 요건 이미 탈락이 된 거고 A랑 D 중에서 수일치 할 건데 여러분 요 자리가 동사 자리예요. 앞에가 무슨 자리? 주어 자리. 여러분 주어 자리에서 중요한 건 여러분 many 복수명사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 수일치 네, 할 때 many 플러스 복수명사 복수 취급 이용하시면 돼요. 자, many는 항상 무슨 취급한다? 복수 취급한다. many는 무슨 취급하죠? 복수 취급해요. 자, 그러면 A번 탈락할게요. 왜요? 복수 주어면 네, 동사가 원형이 들어가야지 에스가 들어가면 안 돼요. 정답은 D번입니다. 어렵지 않죠? 근데 이거를 자, 이렇게 수일치 개념으로 풀 수도 있지만 하나 더, 네. 자, 수동태 공식으로도 풀 수 있어요. 여러분 수동태 공식 엄청 중요한 공식이에요. 자, 우리가 흔히 어, 목적어가 있으면 네, 앞에 능동태 정답이고 자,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태 정답이다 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 목적어나 능동태나 수동태나 이런 거 좋습니다. 단 적용을 한다거나 여러분 암기할 때 형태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네, 저랑 같이 공부하실 때는 생긴 거 그대로 암기하셔서 바로 적용할 수 있게끔 네, 어, 응용합니다. 자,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자, 명사 없으면 be 피피 정답. 자, 명사 있으면 be 피피 제외예요. 동사는 능동태 아니면 수동태입니다. A, B, C, D에서 be 피피를 제외했다면 어차피 능동태가 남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단어를 많이 암기할 필요 없이 그냥 딱 두 줄만 암기하시면 돼요. 한번 저 적용하기 전에 읽어볼까요? 명사 없으면 be 피피 정답, 명사 있으면 be 피피 제외. 읽어볼게요. 시작. 명사 없으면 be 피피 정답, 명사 있으면 be 피피 제외. 자, 여기 볼게요. 빈칸 다음에 전치사로 시작한 거예요. 자, 제가 찾는 건 그냥 나와 있는 명사입니다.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명사 없으면 be 피피 정답 D번 끝. 이렇게 보시면 돼요. 괜찮죠? 자, 여러분 이 문제뿐만 아니라 뒤쪽에 하면 백십육 번인데 넘기실 필요 없고 확인만 하실게요. 자, 방금 했던 공식을 풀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A, B, C, D가 전부 다 동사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슨 순서대로? 수, 대, 시 순서대로 풀죠? 자, 수일치에서 주어 자리가 단수이니까 자, 과거나 미래는 수일치하지 않습니다. 현재 시제에서 에스로 끝나는 거 잘 했죠? 즉, 여기서 탈락되는 게 없어요. 그럼 방금 암기하셨던 수동태 공식 생각나나요? 음, 한번 해볼까요? 명사 없으면 be 피피 정답, 명사 있으면 be 피피 제외를 적용하시면 빈칸 다음에 명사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죠. 자, 그렇다면 A, B, C, D 중에서 수동태만 찾으시면 돼요. 그럼 수동태 몇 번? B번 정답이에요. 이렇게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것들은 여러분 해석하지 않고 바로바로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시간이 부족하다, 이런 문제를 공략하셔야 합니다. 자, 이런 문제를 해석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고 파트 파이브에서 오래 걸리면 파트 육, 칠의 시간 관리가 무너지는 거예요. 괜찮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는 공식 적용하고 바로 풀고 넘어간다. 괜찮나요? 자, 그러면 자, 백칠 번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백칠 번은 A, B, C, D 보기가 생긴 거에 비해서 조금 까다로운 문제였어요. 자, 그럼 왜 까다로웠는지 저랑 같이 볼게요. 자, 우리 일단 첫 번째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 줄 알고 접근을 했습니다. 자, 매직 공식 첫 번째. 자, look for 무엇 무엇을 찾다예요. 자, 그럼 무엇 무엇을 찾다에 명사가 들어가죠. 자, 그럼 당연히 명사만 찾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자, 우리 첫 번째 A번도 명사이고 C번, D번도 명사예요. 여러분 해설지가 A번에 품사가 잘못 들어갔는데 A번 명사예요. 자, 명사라고 해주시고. 자, 그러면 명사만 고르면 되는 줄 알았는데 명사가 세 개가 있다. 그럼 여러분 이 세 개를 해석을 하거나 특징으로 구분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명사의 특징 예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여러분 우리가 자, 제가 매직 공식에 넣어놨는데 E, R, O, R, St로 끝나는 건 사람 명사라고 해요. 자, instructor, 그쵸? artist, specialist. 자, 이렇게 끝나면 전부 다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 사람 명사의 의미가 들어가는 건지 사물 명사가 들어가는 건지 먼저 판단하시고, 사람이면 사람이 정답, 아니면 두, 나머지 두 개 중에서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일단 해석하기 전에 의미를 알아야 하니까 A번은 여러분 의미 옆에다 쓰세요. 명사, 시설물 이런 뜻이에요. facility의 복수 형태가 나온 거죠. B번은 명사 아니고 동사입니다. 넘어갈게요. 자, C번은 진행자예요. 자, 뭔가를 용이하게 해주는 거, 촉진하는 자 이렇게 보시면 되지만 심플하게 진행자라고 보시면 되고, 자, D번은 촉진 또는 용이하게 함이라는 명사예요. 그럼 이 자리에 누가 들어갈지 한번 보시면 앞에부터 한번 순차적으로 해석해 볼게요. 자, 그 회사는 동사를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찾고 있는 중이다. 자, 누구를? that 앞에서 끊어볼게요. 빈칸을 찾고 있는데 어떤 빈칸이냐면 will oversee, 감독할 빈칸이에요. 어, 여기서 빵! 네. 자, 느낌이 왔어야 돼요. 자, 근데 뒤에 봤더니 뭐뭐를, 자, its 어쩌고 저쩌고 training courses, 어떤 교육 과정을, 자, professional이니까 전문 교육 과정을 감독해줄 A, C, D를 찾고 있다. 그럼 여러분 감독할 거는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람이어야 하죠. 정답은 C번이에요. 파트 육 시간 관리 비법은 자, 몇 분? 칠 분 안에 여러분 어, 너무 어마무시하죠? 열여섯 문제를 다 풀래요. 그럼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려요. 자, 시간 관리할 때, 자, 우리 어려운 문제는 일단은 순서를 뒤로 미룬다. 찍는다 아니고 그냥 뒤로 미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가장 많이 시간이 걸리는 게 문장 삽입 문제예요. 그럼 여러분 문장 삽입 문제를 순서를 뒤로 미루면 되는데, 자, 요거는 여러분 문, 어, 해설지 맨 앞에 정리되어 있는 것 중에서 파트 식스만 제가 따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특강 수업 끝나고 네, 다시 한번 해설지 꼼꼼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시어 연결어 보시면 네. 네, 지시어 연결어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을 먼저 해석합니다. 네. 라고 보시면 네. 자, 요, 요 지시어나 연결어가 있는 문장을 먼저 넣어서 해석을 해보시고 정답이 되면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이렇게 갈게요. 시간이 부족하다. 그럼 문장 삽입 문제 어떻게 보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파트 식스 문제는 파트 파이브처럼 빈칸 먼저 보지 않습니다. 파트 식스는 파트 세븐처럼 자, 전체 문맥과 흐름을 파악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자, 그럼 글의 종류부터 갈게요. 글의 종류, invitation. 자, 문제랑 같이 준비하세요. 파트 식스 백삼십오 번이에요. 자, 어, 초대장인데 어디에 초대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어려운 이름은 넘기셔도 되는데, 자, 우리 일단 중요한 건 Music Society가 자, 아주 자랑스럽게 발표했다. Spring Concert를 발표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Blackpool Chamber Music Society가 Spring Concert를 해서 자, 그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나 한번 읽어볼게요. 자, Support your local culture. 자, 어떤 지역 문화를 후원 한번 해보세요. 자, by ing 동그라미 치면 뭐뭐 함으로써. 자, 어디에? 자, 방금 위에 있던 긴 이름 굳이 어렵게 읽을 필요 없고 방금 위에 있었던 그 society의 spring concert에 감으로써 지역 문화를 후원해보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그 콘서트는 언제 열릴 거냐면, 아, 어, 열릴 건데 어디서 열릴 거냐면, 자, 이 강당에서 열릴 거예요. 작년처럼. 네. 자, 그럼 여러분 작년에도 이 강당에서 열렸단 얘기요. 그쵸? 그럼 이 자리에 들어갈 건 작년처럼 이 강당에서 다시 한번 열릴 자, 그 music concert에 네, 한번 네, 참여해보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괜찮나요? 자, 흐름을 먼저 파악하고 문제를 풉니다. 자, 그러면 백삼십육 번 한번 가볼 건데, 자, 이 이벤트, 이 일 년에 한 번 있는 이벤트는 포함합니다. Performances를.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and로 연결돼서 일 번 퍼포먼스랑 이 번 퍼포먼스를 포함합니다. 일 번, 이 번이 어려우면 그냥 이러한 공연을 포함한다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종종 music performances 나오니까 알아두시면 앞에는 현악 사중주, 뒤에는 뭐 피아노 삼중주인데 엄청 몰라도 돼요. Performances가 중요해요. 이런 공연을 네, 포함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어, 저녁은 저녁인데 그 엔터테인먼트의 저녁, 자, 즉 이게 뭐가 될까요? 콘서트가 될 거예요, 여러분.
자, 한 문장 한 문장 독해는 파트 파이브에서 집중해 주시고 파트 육, 칠은 문장과 문장과의 관계 전체적인 내용을 놓치면 안 돼요. 자, 지금 초대장이고 그 콘서트의 밤은 시작할 거예요. 일곱 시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 일곱 시에 시작해서 아홉 시까지 뭐 할까요? 계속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는 자, will start and 그 다음 동사원형 고자리여서 네, continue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어렵지만 조동사, 동사 원형은 and로 연결이 되면 자, 동사 원형만 이렇게 쓸 수 있다. 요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럼 요 조동사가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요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자, 만약에 시간이 없다. 여러분, 이런 문제 먼저 푸는 거예요. 자, 왜? 에이비씨디가 똑같이 생겼는데 자, 여러분, 요거는 앞뒤만 보시면 내용을 굳이 몰라도 자, 지금 제가 뭐라고 했죠? 조동사, 동사 원형, and 동사 원형 어떤 문법 공식처럼 파트 파이브처럼 풀 수 있는 거니까 파트 식스를 풀다가 시간이 없다. ABC 똑같은 것 중에서 이렇게 공식으로 풀 수 있는 거 먼저 풉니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백삼십칠 번 한번 가볼 건데 백삼십칠 번은 A, B, C, D 먼저 보면 A, B, C, D가 다 이거 해석하는 문제죠? 자, 파트 파이브처럼 앞뒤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다. 그럼 이 문제도 먼저 skip하는 게 맞아요. 괜찮죠? 근데 시간이 있으면 당연히 풀어야죠. 어렵지 않아요? 내용만 보면 흐름만 이해하고 있으면 돼요. 자, 이 자리인데, 네. 자, 빠르게 읽어볼게요. 자, those with는 알아두세요. 뭐뭐를 가진 사람들이요. 뭐뭐를 가진 사람들. 자, 뭐뭐를 가진 사람들. 여러분, 여기다 표시하실까요? Not only A. 자, but also B. 자, 그러면 시즌 패스를 가진 사람들은 자, 뭐뭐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뭐뭐도 가능하다. 그럼 첫 번째 거 볼게요, 여러분. 자, 들어갈 수 있는데 여러분, 건물을 공짜로 들어갈 수 있대요. 할 수 있는 거 첫 번째, 건물을 공짜로 들어갈 수 있다. 시즌권 가진 사람들은. 그럼 두 번째 볼게요. 또 뭐도 할 수 있냐면 참여할 수 있다. Final rehearsal. 그러니까 최종 리허설과 애프터 파티, 뒤풀이 파티를 참여할 수 있다가 두 번째 혜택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것들은 자, 오월 이 일과 사 일에 각각 뭐 할 거다. 자, 여러분 자, 잘 파악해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것들이란 첫 번째 최종 리허설, 두 번째 자, 뒤풀이 파티가 되는 거예요. 그게 각각 최종 리허설은 이 일에 애프터 파티는 사 일에 각각 뭐가 될 거다? 일어날 거다. 그쵸? 자, 그러니까 정답은 B번이 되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자, 그럼 여기에서 자, 마지막 백삼십팔 번이 네, 여러분 어, 문장 삽입 문제인데 시간이 없다.
그러면 우리 일단 자, 우리 이렇게 both라던가 자, 어, 대명사로 it이라던가 자, 지시어나 연결어가 있는 걸 먼저 넣어보시고 말이 되면 그것도 고르시면 되고, 자, 이렇게 지시어 연결어를 먼저 넣어서 해석할 시간조차 없다. 그러면 지시어 있는 거 먼저 고르시고 고르고 넘어가는 게 맞아요. 그냥 찍고 넘어가는 게 맞아요. 괜찮을까요? 자, 우리는 얘네 먼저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자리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여기 방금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읽었고 바로 그 다음이에요. 자, 내용을 생각해야 돼요. 시즌, 시즌권 가진 사람들의 혜택이고 첫 번째는 건물을 무료 입장하고 두 번째는 최종 리허설과 애프터 파티에 참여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빈칸인데요. 마지막에 그 뒤에 보시면 아, 장소의 map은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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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오시면 되고 웹사이트를 방문하세요. 어 그러면 혜택이 어디까지? 백삼십팔 번까지 끝났네. 자, 그러면 혜택과 관련된 얘기들 중에서 B번 먼저 넣어볼게요. 그 두 개는 열릴 거야. 다섯 시에 in the afternoon. 찾아봐요. both로 받을 만한 게 있다 없다? 있죠. 자, 앞에 최종 리허설과 애프터 파티가 있으니까 아, 얘가 정답이구나. 그럼 끝. 자, 백구십일 번 갑니다. 자, main topic이에요. Article만 볼 거예요. Article 첫 번째 글입니다. 자, 첫 번째 글. 여러분 중요한 거 여기에요. 직원 뉴스레터예요. 직원 뉴스레터. 자, 그런데 직원들에게 자, 우리 고객들이 네, 상을 받게 될 거야. 뭐 하면 survey를 하면 상을 받게 될 거야. 누구누구에 의해서 라고 보시면 되고, 자, 우리 어, 올해 초에 네, 올해 초에 자, 우리 베스 어쩌고 저쩌고 네, executive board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고객 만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고객들이 survey 할 필요가 있다고. 자, 그러면서 자, 우리 어, 고객들이 웹사이트에 방문해서 survey를 하게 하려면 자, 우린 그들에게 이백 이백 달러 gift card 네, 크레, 어, 상품권을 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거야 등등 나왔어요. 여기까지만 읽어봐도 자, 그러면 이 article이 어떤 포지션에 대한 자격 요건이 아니라 자, 뭐가 뭐가 되는 거예요? 자, 고객들의 인센티브, 장려책에 관한 거죠. 정답은 B번이 되는 거고 survey라는 단어는 나왔지만 지금 결과가 아니에요. 자, executive라는 나, 단어는 나왔지만 그들의 여행과 관련된 게 아니니까 정답은 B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조금만 더 할게요. 네, 괜찮아요? 음. 백육십삼 번 잘, 잘 볼게요. 잘 보세요. receipt이에요, receipt. 자, receipt만 보고 자, true를 찾는 건데 여러분 어렵잖아요. 제가 정답되는 부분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이렇게 중간에 receipt, 영수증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어떤 몇 개 어떠한 제품을 가격이 얼마, 여기 가격 나왔는데 그 밑에 보실게요. 그 밑에 여기 포인트 여러분, 자, 새로운 포인트가 얼마 쌓여서 고객 포인트가 누적 포인트가 얼마가 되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이들은 포인트 제도가 있다. 여러분, 포인트 제도로 엄청 많이 얘기하는 게 reward 프로그램이에요. 토익이 되게 좋아하는 패턴이에요. 자, 포인트가 있다. reward 프로그램. 괜찮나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시간이 없다. 여기까지 푸는 거예요. 네 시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언제나 여러분 고득점을 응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